지난 실습을 했었던 저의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저도 정말 눈앞에 막 바퀴벌레가 왔다 갔다 하고 동물들은 막 뛰어다니고, 우린 정말 냉철한 판단력, 냉철한 생각들, 동료들의 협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고요.
쀼민갱 TV.
안녕하세요, 쀼민갱입니다. 지난주는 연휴로 저도 가족들과 함께 지내는 시간을 가졌고요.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난번에 투표로 여러분들 보고 싶고 리뷰 듣고 싶은 책 투표해달라고 한 것 중에 제일 1위로 54%나 투표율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나는 아동학대에서 아이를 구하는 케이스워커입니다 라는 이 책이 1위로 뽑히게 되었습니다. 책은 제가 학교사회복지사로 처음 근무하면서부터 읽었던 책이고 또 다시 한번 읽으니까 감회가 많이 새롭더라고요. 읽으면서 공감되는 부분도 너무 많고 제가 이렇게 지금 접어놓은 부분도 너무 많고 필기를 <laughs> 하면서 줄을 치면서 읽었던 내용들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부분 부분 꼭 이 부분을 읽었으면 좋겠다 알려드리면서 소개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어떤 책인지 하나씩 얘기해드릴게요. 책은 한국 사람이 쓰신 책은 아니시고요. 일본 분이 쓰신 책이신데요. 케이스워커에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이 이 글을 쓰신 분입니다. 작가는 아니고요. 그래서 책 내용이 굉장히 쉬워요. 에세이 글로 되어 있고 읽는데 힘들지는 않았습니다. 사례집 같다고 생각이 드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주인공은 처음부터 케이스워커를 담당하시면서 근무를 하신 분은 아니셨습니다. 행정일을 하시다가 부서를 옮기면서 케이스워커를 담당하게 되셨는데 일어나고 있는 여러 가지 사례, 그리고 안도 사토시께서 점점 나날이 발전되고 있고 직종에 대해서 변화되고 있는 부분이 좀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막 아동 청소년에 들어가시거나 혹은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근무하신 분들이라면 꼭 이 책은 한 번은 읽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에서도 제가 제일 두껍게 접어놨던 부분이 있어요. 처음으로 가정방문을 가는 파트예요. 이 파트는 꼭 구독자분들이 읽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인데, 초창기 때 가정방문의 저의 모습도 너무 많이 그려졌던 내용들이어서 꼭 이 부분만큼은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주인공은 처음으로 가정방문을 가는 거다 보니까 부모님한테 잘 보여야 한다라는 생각이 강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인공은 양복을 입고 옵니다. 동행하는 선생님께서 왜 이렇게 양복을 입고 오셨냐라는 말씀을 하세요. 함께 동행하시는 선생님께서는 정말 편한 복장으로 모든 게 다 늘어진 복장으로 하고 왔다라는 식으로 나와서 두 분이 아주 비교가 될 정도로 그런 장면이었어요. 그 가정은 방임 가정이었습니다. 어머님께서는 술을 마시면서 아이들을 케어하지 못하였고 그 집이 쓰레기장이고 주변에 바퀴벌레가 너무 많이 돌아다녀서 이 주인공이 가정을 들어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양복이 불편한 존재라는 걸 알았고 막 땀이 났다라는 그런 표현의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저도 이 내용을 보면서 지난 실습을 했었던 저의 모습이 떠오르더라고요. 실습했던 옷을 입고 갔는지가 생생하게 떠오르는데 저는 그날 원피스를 입고 갔습니다. <laughs> 제가 방문했던 그 가정은 총 10명의 자녀를 키우고 있는 가정이었고, 어머님께서 지적장애를 가지고 계신 분이어서 어떻게 청소를 해야 되고 아이들을 케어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동물을 2마리나 키우고 있는데 분리해서 지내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지내고 있는 그런 가정이었어요. 저도 정말 눈앞에 막 바퀴벌레가 왔다 갔다 하고 동물들은 막 뛰어다니고, 저는 심지어 조금 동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이어서 이 가정 <laughs> 방문이 정말 충격적으로 얻었어요. 이걸 보고서 제가 느낀 게 깔끔하게 보이되 정말 내가 편하게 그 집을 갈 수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가정 방문과 관련된 영상을 올리긴 했는데 그때 어떤 복장을 입고 가는지에 대해서는 영상으로 남기지 않았더라고요. 댓글로 제가 근무하면서 OOTD 영상 룩을 만들어주시면 좋겠다라고 하셔서 근무하면서의 복장과 가정 방문을 갈 때 복장을 나눠서 어떻게 입고 가는지 설명해드리면 앞으로 준비하시는 분들한테 준비가 될 것 같으니까요. 이것도 새학기가 될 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이 제일 많이 활동하는 곳이 학교이지 않습니까? 학교와 관련된 내용도 여기서 나와요. 두 번째로 제가 소개해드리고 싶은 내용은 249페이지의 슬픈 학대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여기서 나오는 내용은 초등학교 1학년 친구가 집중을 하지 못하고 교실 안에서 뺑글뺑글 돌고 있는 그런 모습들, 집중을 전혀 하지 못하는 모습들이어서 아동학대로 의뢰가 된 게 아니라 이 아이를 어떻게 하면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상담을 하러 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장면에서 저도 기억에 남는 게 요즘 우리 초등학교 친구들도 집중을 하지 못하고 ADHD인 친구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ADHD인 이 아이들을 약물을 권유를 하는 게 맞는 걸까? 아니면 병원을 가는 게 맞는 걸까? 라는 그런 요즘 고민에 있는 시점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교사분들이 ADHD인 것 같은데 이 아이를 약을 복용을 해야 되는 게 맞을까요? 병원을 치료를 받는 게 맞을까요? 의뢰가 들어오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ADHD뿐만 아니라 이 아이가 아동학대가 정황이 나와요. 여기저기 멍이 든 자국들이 나오고 분리조치가 일어나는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어머님이 아주 난리가 나죠. 내 아이인데 너희들이 뭔데 데리고 가냐라는 얘기 나오는데 학대에 대한 상황을 천천히 설명해드리고 ADHD에 대한 치료를 받고 그거에 대해서 어머님한테 설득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이런 부분들이 저희들도 어머님들도 아버님들, 할아버지 할머님들을 만나면서 저희가 설득하는 내용들의 좋은 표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에게 물어보는 장면이 나와요. 너네 엄마와 함께 같이 살 거냐. 아이들이 대부분 어머님과 떨어져서 지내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유일하게 이 아이들에게는 든든한 지지자고 그곳밖에는 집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얼마나 무서울까요? 제가 만나고 있는 여러 가지 사례를 담당하고 있는 친구들도 분리조치가 정말 필요한데 하고 싶지 않다고 해요. 저희의 딜레마라고 생각하는데 책에서도 나오지만 이 환경이 이 아이들에게는 행복한 환경이라고 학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멀어지는 게 더 무서운 존재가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역할이 어떻게 설득을 해야 되고 아이들한테 다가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말 잘 보이는 책이기 때문에 뿌이님들이라면 어떻게 아이들한테 접근할지 고민해보고 다가가야 할지 이 책을 보면서 참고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정답이 있는 그런 일이 아니다 보니까 정말 다양한 책들도 많이 읽어보고 같이 일하는 동료분들에게 질문을 하면서 사례를 하나씩 하나씩 해결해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사례에 관련된 내용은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기억에 제일 많이 남는 부분이 뒤로 갈수록 사례에 대해서 현명하게 생각하고 해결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어려운 일들을 해결하고 사례를 넘어가니까 칭찬에 고파해 있는 모습들이 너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아, 저를 좀 칭찬해주세요 라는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 여기서 기고만장해져 라는 이 부분이 아 맞아, 칭찬을 많이 받고 그 하나의 사례를 놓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학대 앞에 놓이는 여러 친구들 구하는 사람들이니까요. 1분 1초가 달라지면 정말 놓치고 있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질 수 있기 때문에 냉철한 판단력, 냉철한 생각들, 동료들의 협조 이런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고요. 여러분들은 아동청소년과 함께 있으면서 어떤 거를 우선으로 나갈 건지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새해 첫 책은 학교사회복지사와 관련된 책으로 제가 소개해드렸고요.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학교사회복지사나 아동청소년과 관련된 책 추천해주고 싶은 부분이 있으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보고 구독자분들한테 소개시켜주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제가 다음 주에는 마지막 겨울방학 휴가를 보내고 그리고 영상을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2월 영상으로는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 것 같아요. 다음에는 새학기 되면서 활기찬 우리 친구들과 만나는 그런 시간들로 유튜브 영상 많이 만들려고 하니까요. 3월에도 활기찬 모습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한 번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주세요. 안녕. 안녕.